다음 종목은 인스코비를 얘기를 이제 해주셨었는데, 자 볼게요. 인스코비 3,400원. 네, 딱 이쯤이네요. 네. 여러분의 매수가가 여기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보시면은 다 저항이죠. 저항. 네, 저항대가 이제 매수가인데, 요런 거는 사실은 이제 저항대가 다시 오게 되면은 50%를 팔고, 그 다음에 나머지 50%를 다시 그것만 대응하시는 게 사실은 이제 좀 대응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네. 잠시만요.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인스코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처럼 했던 거 방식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업종부터 한번 파악을 해보자고요. 네. 자, 매출액은 꾸준하게 이제 나오고 있고, 요거는 코스피 소형주네요. 시총이 이제 3,200억 정도 되고, 근데 매출액이 뭐 580억, 750억, 570억. 매출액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되게 이제 작고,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 또한 그렇게 뭐 많지는 않은데, 작년에는 이제 적자를 기록했죠. 그리고 유보율이 없습니다. 예, 유보율이 없고 부채 비율이 91%로 상당히 높죠. 예, 그래서 요런 거는 단순하게 요런 재무로 봤을 때만 하더라도 회사의 어떤 유동자금이 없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뭔가 유상증자라든지 뭐 이제 전환사채 발행이라든지 요런 이제 주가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이슈가 나올 수도 있죠. 예. 그래서 간단하게 요런 재무 상태만 본다 하더라도 그런 거를 여러분들께서 염두를 하시고 이후에 대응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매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는 간단하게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보고 현재 주가 상황을 볼게요. 네. 자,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는 거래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양봉 나오면서 거래량이 증가했다. 네, 여기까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 마우스가 자꾸 이렇게만 봤을 때는 사실 괜찮죠. 21선까지 지지가 됐고, 다시 한번 이렇게 추세를 돌려가는 모습으로 꾸준하게 이렇게 우상향이 나올 수 있는 어떤 모습이었는데, 이렇게 우상향이 나올 수 있는 이제 모습이었어요. 자, 그런데 자, 이렇게 와서, 매수가가 아까 3,400원 이쯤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면은 언제 매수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때 매수하셨으면은 너무 고점에 추격 매수를 하신 거고, 너무 이렇게 이제 단기적인 이평선들과 이격이 벌어져 있을 때는 매수하기는 굉장히 좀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요런 어떤 상승 라인이 있다라고 하면 매수할 자리는 이제 요런 데가 되겠죠. 요런 곳. 예. 상승 추세 하단부. 예. 요런 곳이 되겠죠. 예. 이해되시죠? 예. 요런 데가 안전한 매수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매수를 하고 나서 어쨌든 이때 매수했었으면은 잠깐의 어떤 수익권이었겠죠. 예, 그러고 나서 자, 이때 마이너스 20%에 해당하는 어떤 큰 음봉이 이제 떴는데, 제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거래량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거래량. 굉장히 큰 거래량이 나오면서 하락이 이제 나왔어요. 그 이후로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이제 하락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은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까지 진행이 됐을 때 사실은 이 음봉이 갑자기 이렇게 나올지는 사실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라인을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실 적에 본인만의 어떤 라인을 기준을 꽉 잡고 가셔야 됩니다. 요때 이평선과 이격이 있을 때 좀 높게 추격 매수를 하신 거라 하면 반드시 다시 한번 이 금액 밑으로 떨어지게 되게 되면은 무조건 본전이라도 정리를 해야겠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의 어떤 기준을 잡고 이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때 보시면은 장중에 한번 좀 살펴볼까요? 30분 봉을 한번 볼게요. 자, 시작부터네요. 시작부터. 네. 시작부터 이렇게 크게 이제 음봉이 나오면 그냥 사실은 그냥 바로 매도를 하는 게 맞습니다. 사실 이때 매도해도 3,400원에 샀기 때문에 뭐 약간의 수익이지 그닥 손해는 아니에요. 예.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고 나서 뭐 오후 되기 전까지 12시 반까지는 그래도 계속 이제 조금 조금씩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한번 다시 요렇게 이제 상승이 나왔죠. 그러면은 상승이 나왔을 때 다시 요때 다시 진입을 해도 상관은 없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큰 거래량이 나온 어떤 음봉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일단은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예. 이거는 제가 이제 단기적인 어떤 트레이딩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거고, 그 종목의 장기적인 재료나 그 종목의 어떤 그 비전이나 이런 거는 제가 제외를 하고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관점도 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어쨌든 요 위에까지 매물 소화가 잘 안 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하락이 이제 나오고 있죠. 자, 자, 이렇게 해서 거래량 굉장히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다는 점 아마 이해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종목 다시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대한제당이 괜찮아 보이네요. 대한제당이 아마 그거죠. 이제 뭐 설탕이나 뭐 이런 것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종목들 살펴보는 법은 제가 지금 종목 3개째 반복해서 하고 있는데 동일합니다. 맞죠? 코스피 이제 음식료 업종에 이제 들어가는 소형주고 시총이 이제 1670억입니다. 대한제당이. 자, 그런데 보시면은 매출액이 1조 2천억 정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죠. 아까 종목에 비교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큰 매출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또한 뭐 300억, 약 300억, 300억, 작년에는 460억 정도까지 굉장히 이제 잘 나왔네요. 그렇게 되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부채 비율이 140% 정도로 이제 나온다 하더라도 유보율이 거의 2000%에 가깝습니다. 그러면은 회사의 유동 자금도 굉장히 풍부하고, 그리고 돈이 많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무상증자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시설 장비에서 뭐 어떤 투자를 해가지고 더 큰 어떤 시설 확충을 할 수도 있고, 사업을 어쨌든 확장할 수 있는 유동자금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회사를 잘 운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런 단순하게 요렇게만 재무를 살펴봐도 요거는 회사는 크게 문제는 없겠구나, 여러분들 충분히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설탕, 여기 보시면요, 네, 다 있죠. 여기도 다 나와 있습니다. 네. 사료 생산, 그리고 식품 부분, 사료 부분, 축산 유통 부분이 있는데, 아마 제가 알기로 요거 최근에 요렇게 이제 올랐던 거는 뭐냐면, 최근에 이제 원자재들 굉장히 이제 크게 이제 인플레이션이 나오면서 원자재들 랠리가 나왔죠. 뭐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석유, 중앙에너비스 요런 종목들 있죠. 흥구석유 요런 것들 많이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철광석, 그리고 저번에는 뭐 구리, 뭐 이구산업, 뭐 대창 요런 종목들 있죠. 그런 것들. 그러니까 원자재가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었는데, 요것도 아마 설탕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조금 어떤 테마성으로 좀 올랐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 하나하나씩 한번 천천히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대한제당이 매수가가 얼마로 보내주셨죠? 3,940원. 예. 매수가는 대략 이때쯤 매수하셨네요. 그래도 좀 높게 매수하셨다.
자, 일단은 그러면 여기까지 간 기준으로 볼게요. 자, 왜냐면은 상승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신호를 한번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부터 먼저 볼게요. 여기까지 그 강의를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더 어떤 팁을 하나 드리자면, 갑자기 상승하는 경우는 사실은 잘 없어요. 주가가 이렇게 갑자기 상승을 하게 되면 반드시 이렇게 이제 조정이 크게 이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상승을 했다가 이런 정도의 조정을 거치고 또 상승을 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우상향하는 종목들이 있죠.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장기평을 돌파를 한 종목들이에요. 자, 지금까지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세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자, 지표 추가 들어가시고 여기서 가격 이동 평균 들어가시고 여기서 112일선, 224일선, 448일선 요렇게만 일단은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라인 설정에서 색깔을 좀 바꿀 수가 있어요. 제가 좀 바꿀게요. 자, 제가 말씀드린 건, 방금 말씀드린 건 뭐냐면, 아까 요거 회색, 파란색, 검은색 있죠? 요게 이제 장기 이평선이거든요. 아까 설정하는 법 제가 방금 보여드렸죠? 요런 112, 224, 448 요런 장기 이평선들을 지지를 받고 요렇게 돌파를 나올 때 그 종목은 몇 개월 보면 크게 날아갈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장기평선 왔다 갔다 하고 있죠. 네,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그리고 거래량이 좀 나오면서 이때 한번 돌파가 나왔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돌파 나왔을 때 사야 되냐? 그게 아니라 돌파 나오고 나서 눌림에 사셔야 됩니다. 한번 볼게요. 자, 눌림이 나오죠. 눌림이 나왔어요. 네. 요럴 때가 가장 적절한 어떤 매수 타점이 되는데, 자, 뭐 어쨌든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상승이 이제 나왔어요. 이 종목은. 제가 나오고 난 종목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게 되면 조금 저도 약간 좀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과정들을만 일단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장기 평선은 여러분들께서 세팅을 하셔가지고 크게 어떤 대시세가 나온 종목들을 한번 쭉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꼭 한번 살펴보십시오. 아시겠죠? 여기까지 왔을 때 자, 거래량이 나오고 요렇게 매물들을 소화해주는 어떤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나서 자, 이게 요때 한번 대량 거래가 나오면서 500만 주 정도 거래가 나오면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왔죠. 예, 그리고 거래량이 다시 한번 감소를 하면서 주가는 약간의 어떤 감소 정도도 아니고 약간 횡보했죠. 예, 횡보 정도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더 대량 거래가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주가는 계속 이렇게 이제 상승이 갔는데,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 핵심은 이 거래량이거든요. 거래량. 예, 아시겠죠? 그렇게 하고 나서 한번 쭉 볼게요. 자, 이후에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단기 이평선 부근까지 어떤 조정은 반드시 필수입니다. 무조건적으로 계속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의 어떤 조정을 받는 대신에 여기서 여기까지 빠졌다고 해서 여러분들 슬퍼할 게 아니라 종목을 계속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내 종목의 흐름, 내 종목의 현 상태가 어떤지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자, 요때 4월 6일부터 시작해서 3일 동안 계속해서 하락을 했지만, 그런데 사실 거래량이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았죠. 4월 6일이면은 요때죠. 요때부터 해서 거래량은 별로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미비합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고, 예, 정지가 됐었나요? 예. 액면 분할. 예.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또 큰 상승이 나왔죠. 자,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은요, 거래량이 나오지 않고 어느 정도의 구간이 상승하고 나서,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상승하고 나서 거래량이 줄지 않고 거래량이 줄면서 거래량이 거의 없이 종목이 이제 횡보를 하게 되면은 2차적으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요것도 마찬가지 공식처럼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조금 더 넓은 관점으로 한번 보게 되면, 제 컴퓨터가 아니라서 조금 익숙치가 않아서 죄송합니다. 조금 더 넓은 관점으로 볼게요. 자, 대한제당은 이렇게 크게 이제 상승을 한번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저점은 꾸준하게 높아지고 있죠. 네, 보이실 거죠? 보이실 겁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러한 거래량이 나옵니다. 네, 거래량이 나온 봉들을 한번 보십시오. 이런 것들, 네, 그리고 이런 것들. 굉장히 큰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네, 이런 것들.
자, 요런 거는 뭐냐? 아직까지 매집하고 있는 거예요. 예. 아직까지 매집하고 있습니다. 대한제당은. 제가 봤을 때 그렇습니다. 자, 매집하는 거는 거래량을 기점으로 캔들의 모양, 그리고 이때까지 주가가 흘러온 흐름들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대한제당은 아직까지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고, 세력의 매집 단가는 평균적으로 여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요 밑에서도 이제 했기 때문에 실제로 평균적으로 보려면은 요 정도로 보셔야 돼요. 예, 이해되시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 밑으로 빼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뭐 털고 나갔다든지, 그리고 세력들도 물렸다든지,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저점은 꾸준하게 높여주고 있고, 위로도 고점에 대한 어떤 그 매물들을 계속 계속 소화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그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해서 이 어떤 추세 안에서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쭉 한 번은 날아갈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렇게 어떤 주가의 흐름이 흘러가고 있을 때 가장 유효한 매수 타점은 당연히 추세 하단부겠죠. 네, 이때쯤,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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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 요럴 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요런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제가 오늘도 봤을 때 요런 것들, 예를 들기 정말 좋은 종목인데, 자, 요렇게 거래량이 나왔어요. 예, 맞죠? 거래량이 나왔는데 이 다음날 음봉인데 훨씬 더 큰 거래량이 나왔어요. 예, 갭을 띄우고 출발해서 굉장히 큰 거래량이 나오고, 대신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양봉의 어떤 종가를 밑으로 밀리지 않는 그런 음봉이 나왔어요. 이 윗 구간대의 매물들을 소화를 해줬다라는 거겠죠. 예. 근데 이 캔들이 이 밑에서 이제 떠버리면 안 돼요. 예, 이해되시죠? 그래서 조금 더 추적을 해보자면, 자, 저 보시면은 요 밑에 요 라인들이 깨지지 않고 라인들을 쭉 유지해 주면서, 쭉 흘러가는 모습이죠. 예. 자, 요런 식으로 해서 흘러가면서 상승이 나옵니다. 예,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요때 매물 소화를 잘 해줬기 때문에 이런 상한가 양봉이 나온다 하더라도 거래량은 이때보다 오히려 작아요. 맞죠? 요때보다도 오히려 훨씬 작습니다. 이때가 이 상한가 거래량이. 맞죠? 그만큼 매집이 잘 됐고 급격하게 물량들을 확 사로잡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이후로 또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이렇게 되겠죠. 예.
그 이후로는 뭐 요런 거는 근데 테마성이 좀 진해서 계속 이제 상승이 나왔는데, 종목을 어쨌든 판단하실 적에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종목은 대한제당도 비슷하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상승 나오고 저점 꾸준히 높여주고 있고, 물량들을 잘 소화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다가 한번 쭉 올라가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세력의 매집 단가 구하기를 했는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께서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될 점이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그리고 기본적으로 살펴봐야 될 거는 그 종목에 대한 간략한 재무, 그리고 업종에 현재 시장에서 그 종목에 대한 평가받고 있는 업종에 대한 어떤 관심도, 그런 것들 살펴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까요? 제로투세븐을 14,800원에 하셨다. 네, 한번 볼게요. 14,800원이면 요때쯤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제로투세븐은 요때 전고점은 이제 돌파를 했고, 전고점 부근의 어떤 매물들을 거래량을 기반으로 해서 잘 소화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까 보게 되면 그 대한제당하고 약간의 어떤 모양들이 이제 비슷하죠. 자, 조금 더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중간에 제가 시작을 하면서 말씀드렸던 장기 이평선 있죠. 112, 224, 448. 요거를 어느 시점에 돌파를 하는지, 어느 시점에 거래량이 어떻게 나오면서 돌파를 하는지, 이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로투세븐이 장기평을 돌파하는 시점은 요때가 되겠네요. 요때 최초 거래량을 기반으로 해서 장기평들을 돌파를 한번 했습니다. 9,000원 정도. 그 이후에는 사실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제 나올 수도 있고 바로 또 올라갈 수도 있는데, 장기평이 돌파하고 나면은 한번 요렇게 이제 눌림이 줬다가 쭉 갈 수도 있고, 요렇게, 그리고 제로투세븐 같은 경우에는 한 3개월 정도 요렇게 횡보를 하다가 서서히 이렇게 끌어올렸네요. 요런 경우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꼭 모든 종목을 무조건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지 말고 어떤 식의 흐름을 가지는지 꼭 여러분들께서 직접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최근에 거래량 기반으로 해서 맥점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까 14,800원이라고 하셨죠? 네.
자, 보시면은 최근에는요, 장기 이평을 어쨌든 돌파했기 때문에 이때 거래량이 한번 나왔죠. 그리고 가장 큰 거래량, 1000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저는 요거는 괜찮다고 봐요. 괜찮다고 보고, 그리고 왜냐면 요렇게 상승이 나왔고 저점 꾸준히 유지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약간의 어떤 수렴 형태로 가고 있는데, 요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위로 돌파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돌파를 나올 때 좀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요런 모양새를 좀 잘 찾아보시면은 여러분들 시장에 굉장히 먹을 게 많습니다. 그래서 요런 모양새 꼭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약간 깃발 같죠? 깃발. 다시 그려볼게요. 자, 제 컴퓨터가 아니라서 조금 자꾸 어버버버 하는데, 자, 요렇게 한번 쭉 상승을 만들어내고, 저점은 꾸준하게 높아져 있고, 그리고 고점이 높아지든지 아니면은 일정 부분 수렴하는 형태라든지, 그러면 요렇게 주가가 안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번 요렇게 이제 튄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물론 이게 반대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대로 가게 되면은 여기 라인을 알잖아요. 이렇게 체크를 해두게 되면 이 라인을 알잖아요. 이 라인을 이탈하게 되면은 그냥 손절. 아시겠죠? 간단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내 잔고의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냐 이거를 보는 게 아니라 이 종목에 대한 흐름을 보시면은, 흐름을 보면서 이 종목이 이렇게 가면은 내가 이렇게 대응해야지, 요렇게 가면 내가 이렇게 대응해야지, 이런 거를 매일매일 체크를 하셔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제로투세븐도 아마 저출산 관련해 가지고 이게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요렇게 거래가 들어오고 나서 아직까지 보시면은 거래량 빠져나간 게 없죠. 그리고 주가가 유지를 해주고 있죠. 그러면 한 번 더 크게 올라올 가능성이 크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거래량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제가 요 종목은 기업 개요를 안 살펴봤는데 마지막으로 요것만 좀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기업 개요. 코스닥 종목이고 시총이 한 2,800억 정도 됩니다. 매출은 1,500억, 2,000억, 작년에는 1,400억, 그리고 재작년에 1,400억, 작년에 보니까 1,400억 정도. 그렇게 이제 실적이 이제 나왔는데, 당기순이익도 괜찮아졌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이 좀 많이 증가를 했네요. 맞죠? 그래서 부채 비율이 점차 원래 110% 정도에서 75%, 53%, 45% 점차 줄고 있고, 유보율은 560%, 650%, 650% 아마 조금 더 늘어나겠죠, 아마. 그래서 단기적으로 회사 운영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안전하기까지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트레이딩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부분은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량 꼭 필수적으로 살펴보시고 그렇게 좀 해보시면은 매일매일 여러분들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매일매일 체크하시고, 제가 다음번에는요, 시장에 이거 제가 이제 종목 상담 요청으로 들어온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풀이를 해드리다 보니까 제가 미리미리 좀 좋은 예를 들 만한 종목은 다음번에 제가 좀 찾아와 가지고 이해하기 훨씬 더 쉽도록 한 번 더 요 시간을 갖도록 하고, 아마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특별하게 어려울 거는 아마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들 맞죠? 근데 여러분들께서 한번 해보셔야 되는 거는 매일매일 종목을 체크하는 거, 그것만 일단은 좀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다들 성투하시길 바라겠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